영어 단어 어원 분석입니다. 오늘은 exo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영어의 exo는 바깥, 외부란 뜻이에요. Exotic, ic는 무엇과 관련된 어떠어떠한 상태의라는 형용사를 만들어요. Exotic, 외국의, 이국적인이란 형용사인데요. 외국산의란 뜻도 있고 신종의, 실험적인이란 뜻도 있습니다. Exotic bird는 이국적인 새 또는 외국에서 온 새예요. Exotic plant, plant는 식물이에요. Exotic plant는 외래 식물입니다. Exotic hairstyle은 별난 헤어스타일이에요. Exotic weapon, weapon은 무기예요. Exotic weapon은 신종 무기입니다. 다음은 exodus, dus는 길이나 여행이에요. 밖으로 여행하는 exodus는 탈출이나 밖으로의 이동입니다. Rural exodus, rural 시골의, rural exodus는 농촌 이탈, 즉 농민이 도시권으로 이동하는 겁니다. 다음은 exorbitant, orb는 궤도고요. 나머지 ant는 어떤 성질이나 상태의라는 형용사입니다. Exorbitant는 과도한, 지나친이라는 형용사예요. Exorbitant cost, cost는 비용이에요. Exorbitant cost는 과도한 비용입니다. Exorbitant price, price는 가격이죠. Exorbitant price는 너무 비싼 가격입니다. Exorbitant demand, demand는 요구예요. Exorbitant demand는 터무니없는 요구입니다. 다음은 exorcise, ize는 뭐로 되게 만드는 거예요. 밖으로 나가게 만드는 exorcise는 악령이나 귀신을 쫓아내는 겁니다. 파생어는 exorcism, ism은 어떤 걸 하는 행동이에요. Exorcism은 악령이나 귀신을 쫓아내는 퇴마입니다. 다른 파생어는 exorcist, ist는 뭐를 행하는 사람이죠. Exorcist는 악령이나 귀신을 쫓는 퇴마사, 무당입니다. 이렇게 영어의 exo는 바깥, 외부란 뜻이 있습니다.